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국보건산업진흥원 한동훈입니다.
소액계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환자가 필요할 때 접근할 수 있는 치료기회 확대 또한
아시다시피 이천십구 년도에 법이 통과되었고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법 시작하게 오버뷰를 하고요. 그다음에 첨단재생의료 그리고 유전자 치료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유전자
해드리는 게 방법이 좋지 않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결론적으로는 그 오 년이 되든 십 년이 되든 상당히 큰 시장을 이룬 것은 네, 저희도 실은 제가 이 전 직장에 있으면서도 어,
기술, 우리의 현재 어디에 와 있고 앞으로 어떻게
받을 만한 이런 기술 수준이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좀
될까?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이게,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어, 연구하는 쪽에서는 조금 더 어,
재생의료에 여기 보면은 어,
기술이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이제 일반이
현재 이제 그 이 첨단 어, 제
오늘 이제 이